오늘은 어디 가나요?
펜션.
어디 펜션?
펜션.
면도도 했어.
수영장.
<laughs>
수영장 펜션.
통영!
복층.
복층, 독채!
복층.
배고파.
점심도 못 먹었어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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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을 벌려줘.
음.
언니도 해봐. 아니, 소세지가 없어. 그래서 커피만 먹어. 입을 벌려줘.
점심을 못 먹었죠?
네.
소율아, 저거 봐.
고양이도 먹었어, 고양이.
고가도로가 뭔가 롤러코스터 같아.
Go, go, go!
그만해.
롤러코스터!
아, 무서워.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나 롤러코스터 한 번도 못 타봐서 무서워서.
우리는 통영으로 가요.
언니, 그리고 고양이도 먹었어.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가
와, 바다다! 우리 집 앞에도 바다가 있는데. <laughs>
언니, 그리고 고양이 멜롱이가 더 좋대. 멜롱이하고 좋겠대요. 너는 멜롱이. 미안해, 고양이.
머리, 머리. 오잉? 맛있는 까까를 스무 개나 샀어요. <laughs> 소율이도 안녕. 이제 어디로 가나요? 고고!
가볼게요.
이 층에 가볼까요? 따라라란따
소주 먹고 싶은 사람.
따라라라라
와, 오,
따라라란따 딴딴딴.
캐리가 너무 힘들어.
우와!
와, 베이비 버스.
예!
베이비 버스.
전망 한번 보여줄까요, 우리?
전망을 보여주죠.
짜잔! 아주 멋있어요.
아, 어, 그리고 저는 체리예요.
우와, 여기 진짜 예쁘게 나와. 자, 포즈, 소은아, 포즈 해봐요. 하나, 둘.
엄마 셀카. 하나, 둘,
따뜻하고 너무 좋지? 기분 좋아요?
네.
평범하게 있다가 갑자기 손을 들고
수영 좀 해봐요.
다리 다 젖었다.
너 지금 오줌 싸는 거야? 이런 젠장!
동영상이지롱.
아빠 잠수할까?
어, 나 먹고, 목걸이 하고 있어. 우와,
어, 우와, 아빠 잠수했어.
난 뜨거워서 잠수를 할 수 있는데 뜨거워서 못해.
아...
한번 해봐.
왜 뜨거워서 못해?
엄마를 한번 찾아봐요. 자, 오늘은 고구마 구이를 해볼 거예요.
하기 해도 맞아?
선생님처럼 고구마 하나 넣고 감싸주세요.
하나를 놓고 감싸주고, 어, 요거는 요거.
누가 제일 예쁘게 했나요?
깨글깨글 그리고.
누가 제일 잘했나 한번 봅시다. 짠!
나도 잘했어요. 짠.
짠! 고구마 범백.
고구마 방망이.
하나, 하나, 둘, 셋!
뚝딱.
짠! 뚝딱으로 할까? 하나, 둘, 셋! 뚝딱!
뚝딱.
누구 찍어줄게?
노래가 이상한데?
됐어. 동영상이지? 따당, 따당. 잠깐만, 안 보여, 하나도. 아이고, 아이고. 섭씨 백 도로 끌고. 그거 말고 장도연 춤.
장도연 뭐야?
육! <laughs>
근데 저기 다 빼고 반짝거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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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오 카메라야. 음, 비디오 카메라야.
소리 났다. 비디오 카메라라.
와, 피부 봐. 소은아! 소은이 잘 것 같은데?
안돼, 안돼, 이리 와. 고기를 다 들어야 돼.
자다가 일어나면 먹이든가. 재워, 재워. 와, 이제 우리 딸내미 하나밖에 없네? 여기 있네? 딸내미가?
고기를 좀 빨리 구워.
뭐 그냥 기다려야지 뭘 어떻게. 자, 이제 고기를 굽게, 굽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수영이에요. 바다를 바라보면서. 어? 누가 났지?
아빠가 왔다.
아빠?
아빠가 와 있다.
맥주 들고 왔다. 응, 그 팬티바람 가려야지. <laughs> 응, 아직 따뜻해.
음.
근데 식을 것 같아. 그치?
나 따뜻해.
자, 딸내미랑 사진 한번 찍자. 안녕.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비밀의 화원.
비밀의 이렇게 벚꽃 숲이 있어요.
엄마. 언니.
더 가까이 줘야 될걸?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괜찮아. 어, 손가락 길잖아.
<laughs> 먹어도 되는 풀 맞아?
모르지. <laughs>
이 타와 조심해. 손가락 좀 해봐.
양이 엄청 잘 먹는다.
아니, 아니라고. 여기다, 여기다.
So many places still undiscovered, but you're stuck in a past of yesteryear. Forget all the problems, just worry the moment.
안 떨어졌다.
That is the kind of story you should see.
<laughs> 씨 무슨 소원을 빌었나요?
어, 우리 가족 코로나 안 걸리고, 우리 가족 친척까지 안 걸리고, 고양이 키우게 해달라고.
You are your mind and soul. You ain't find a prize at all. And someday you see the out where you always been belong. Everything that surrounds is a masterpiece. Just open the eyes of your own.